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본인의 채널인 임영웅 쇼츠에 감미로운 목소리로 팝송을 부르는 영상을 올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날 공개된 영상에는 임영웅이 샘 스미스의 명곡 I'm not the only one을 연습하고 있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임영웅은 한 손에는 휴대전화, 다른 한 손에는 커피를 들고 샘 스미스의 노래인 I'm not the only one을 열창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이 주 만에 올라온 영상이라 많은 팬들이 열광했다고 하는데요. 또한 임영웅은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 트로트 남자 랭킹에서 이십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목 부상을 당했지만 열심히 활동하고 있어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임영웅을 응원하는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는 영원한 걸작일 거야. 이 노래 너무 좋아요. 계속 듣고 있어요. 너무 매력적이고 너무 좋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이 남자 왜 이렇게 잘생긴 거지? 방에서 계속 이 노래 듣고 있어. 너무 좋아해요. 최고의 솔로 아티스트라고 생각해요. Oh my god. 이 노래 잊고 있었는데 생각이 났어. 기억나서 너무 기뻐. 이 노래 듣는 걸 멈출 수가 없다고 얘기하고 싶어. 이 노래를 듣는 게 지루해지지가 않아. 이 노래가 머릿속에 박혀서 떠나질 않아. 누가 불렀든 간에 이 노래를 좋아해. 잘못된 나라에서 살고 있는 것 같아. 마음을 어루만지는 보컬이야. 이처럼 임영웅은 국내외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랜만에 올린 소식에 국내 팬들은 아침에 동영상 너무 반가워요. 아침부터 귀호강하고 있어요. 빛나는 영웅님 소식이 기뻐서 울고 있어요. 늘 그 자리에 함께해요. 어쩜 그리도 노래를 잘하는지요. 멋진 뿜뿜 오늘도 건행입니다 등 댓글로 반가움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임영웅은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였고 이것이 임영웅의 인생을 바꿨다고 합니다. 미스터트롯 우승을 차지하며 길고 길었던 무명생활을 청산하고 가요계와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전성기를 맞이한 후 트로트라는 범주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의 곡을 발표하고 있는 임영웅이 앞으로도 좋은 노래로 팬들을 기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지독한 연습벌레이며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수만 개 조합 중에서 최적의 소리를 찾은 뒤 몸에 익을 때까지 연습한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의 연습 시간은 열 시간을 훌쩍 넘기기 일수라고 하는데요. 해외에서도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소식채널 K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